이게 결론이었죠. 또 그들은 우리에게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라고 부탁했는데 아이티뿐만 아니라 칠레, 그 외에도 기타 등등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라고 우리에게 부탁했는데 그 일은 내가 전부터 열심히 해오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야기가 나와요. 그 다음 사건이. 이게 갈피가 잡히지 않는 사건이 나와. 정말 황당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게 그래서 나는 성경 좋아한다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따라하세요. 나도 성경 좋아한다. So good. 왜냐하면 그렇게 멋지게 다 끝났으면 막이 탁 내려오고 멋진 모습이 나와야 되잖아요. 아, 근데 이게 뭐야? When will they ever learn? 그렇게 한번 했으면 이제는 좀 이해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이렇게 했는데도 이해가 안 가가지고 또 또 실수하는 걸 보면서 제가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나도 괜찮구나. 예? 우리 교인들은 매일 죽을 쓰고 밥을 만들고 또 죽을 쓰고 하고 하는 거 반복하는 걸 때 When will you ever learn? 그런데 아이고, 바울도 그랬으니 뭐 나는 당연하지. 이건 도대체 감이 안 잡히는 사건이 나와요. 먼저 읽고 이야기합시다. 11절이에요. 그런데 <laughs> 이게 안 좋은 거야. 그런데 얘기 끝났으면 참 좋았지. 박수 쫙 치고 하나님께 영광, 우리에게는 은혜. 그리고 탁 멋지게 예루살렘 공회가 끝나고 바울은 이방인을 향해서 그 다음에 베드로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탁 멋지게 쫙 하면 지평선에 해가 탁 기울어지고 얼마나 멋져요. 근데 그런데 있잖아. <laughs> 얘기가 안 끝났어. 그런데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거든. 이거는 얼마 시간이 지난지는 아무도 몰라요. 몇 달이 지났는지 몇 년이 지났는지. 그리고 오래된 이야기는 아니겠죠. 근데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이별하고 가라 가라 해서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는데 그가 잘못한 일이 있었으므로 He did something stupid. 제가 이 얘기할 때마다 제 아내가 저한테 자꾸 당신 그 stupid라는 소리 좀 그만하라고 그러는데 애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면 먹히지. They're so stupid. They're nothing else. 뭐 unwise 뭐 이렇게 얘기가 안 통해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애들한테 매일 그래요. You're stupid. 알만한 거 알만한데 그렇게 하면 그거는 that's stupidity. 예? 그건 멍청한 거예요. 미련하고. 뭐 지혜가 없는 거 아니에요. 미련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미련해요. 여기 보니까 그가 잘못한 일이 있었으므로 나는 여러 사람들 앞에서 그를 책망했습니다. Can you imagine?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베드로가 교인들 앞에서 책망을 당하는 거예요. 뭐라고? You're stupid. <laughs> 예? 도대체 무슨 황당한 일이 있었기에 사도 바울이 교인들 앞에서 기둥 같은 그런 하나님의 종을 책망을 했을까?
그것은 이유를 대요. 12절에 그가 이방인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자, 안디옥 교회는 다 이방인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Gentile 크리스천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들과 같이 음식을 먹다가는 교인들과 같이 음식 먹다가예요. 야고보가 보낸 유대인 몇 사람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막 먹고 있는데 예루살렘에서 야고보 장로가 파송한 교인들이 도착했어요. 막 먹고 있는데 그가 이방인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야고보가 보낸 유대인 몇 사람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뭐 났다고? 겁이 나서. 이런 졸장부. 예? 이런 졸장부. 여러분, 베드로가 참 훌륭한 면도 많았는데 이 겁 때문에 인생 베린 게 한두 번이 아니야. 망신살이 그냥 쫙 뻗치죠. 참 그게 내가 볼 때는 우리가 우리도 굉장히 모순적인 사람들 아니에요? 그죠? 아, 볼 때마다 신기해. 물 위로 걸어가다가 겁이 나니까 빠져. 아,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까불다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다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발광을 하다가 야, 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서라는 소리 들어. 주님 따라서 죽기까지 따라가겠다고 큰 소리 뻥뻥 치더니 별것도 아닌 조그만 소녀가 와가지고 아저씨는 그 사람이랑 같이 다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절대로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그거 다 왜 그랬어요? 겁이 많아서. 성경 읽다 보면 여자가 겁냈다는 건 별 표현이 없어요. 다 남자들이 겁을 냈지. 목회하면서도 보면 여자분들이 훨씬 당당할 때가 많아요. 사모님들이 더 당당해요. 어떻게 보면 목사들은 욕먹을까 봐, 다른 사람이 나 싫어할까 봐. 양 목사님, 용기를 내, 용기를. 김우성 목사님, 용기를 가지십시오. 겁이 나서 같이 밥을 먹다가 예루살렘에서 파송받은 사람이 들어오니까 나가버린 일이 있었습니다. 먹다 말고 나가버렸어. 그러자 다른 유대인들도 안 먹은 채 하며 <laughs> 밖으로 나갔고 놀고들 앉아있다. 그 다음에 누까지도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이 기쁜 소식의 진리대로 바로 살지 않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에게 유대인인 당신이 이방인처럼 살면서 어떻게 이방인에게는 유대인처럼 답게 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하고 책망하였다. 이 내용은 제가 여러분에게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를 할 거예요.
다시 얘기합니다. 그 긴장이 어디서 왔는가 하면 다 예수를 믿는데 이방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이방 사람들 살던 풍습과 문화 그대로 가지고 들어왔어요. 유태인들은 유태인들 나름대로 예수를 믿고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었던 문화와 풍습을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전통을. 근데 거기서 충돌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첫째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할례 받는 거예요. 할례 받아, 안 받아, 할례 못하러 받아. 이건 거기서 충돌된 거예요. 여기 나온 거는 음식 문화에서 충돌이 왔어요. 음식 문화. 근데 왜 그런가 하면 유태인들은 전통적으로 이방 사람들하고 같이 식사를 안 해요. 그건 차별 대우를 하기 때문에 식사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식사를 같이 안 하는가 하면 이방 사람들하고 같이 앉아서 교제하면 제사법에 의하면, 율법의 제사법에 의하면 내가 부정한 사람이 돼. 선택받은 민족이 이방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식사를 같이 하면 즉시 나는 제사를 드리는데 문제가 생겨요. 부정해지니까. 그러면 내가 가가지고 내 자신을 정결케 해야 되는 예식을 밟아야 돼요. 그게 얼마나 귀찮아. 그러니까 가능하면 그냥 이방 사람들하고 접촉을 피해요. 그게 그냥 생활의 하나의 문화가 됐어요. 방식이. Don't sit with them, don't eat with them. 그냥 안 하는 거예요. 또 하나 문제가 있어. 이방 사람들과 같이 앉아서 먹으면 그 만든 음식에 어떤 재료가 들어갔는지 100% 내가 알 수가 없어. 근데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방 사람들은 그와 관심 상관없으니까 막 그냥 막 맛있는 거 그냥 해 먹는다고. 근데 이방 사람 같이 접촉해서 상을 같이 받아서 먹는데 여기에 돼지 국물이 들어갔는지 새우 국물이 들어갔는지, 예? 알 길이 없잖아. 생선만 들어갔으면 괜찮은데 거기에 뭐 랍스터도 들어가고 새우도 들어가고 해물 파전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그거 물어보기도 뭐 하잖아. 초청받는데 여기 뭐 넣었어요? 여기 뭐 넣었어요? 여기 뭐 넣었어요? 재료가 뭐 들어가? 이렇게 하면 깐죽거린다고 사람들이 싫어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예 같이 먹질 않았어. 그게 전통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서 교회에 들어와서 이제 같이 먹게 생겼거든. 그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으니까 유태인들 중에서도 예수를 영접하고 Messianic Jew가 들어와서 교회 일원이 되기도 하고, 이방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돌아와서 교회 Gentile Christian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Messianic Jew하고 Gentile Christian하고 다 크리스천이 돼가지고 한 교회에서 식탁을 나누는데 이방 교회에서 있을 때는 문제가 없었어. 왜냐하면 이방 사람들은 그런 유대 전통에 상관이 없으니까 they just came together and ate. 우리처럼 여러분들 뭐 물어보고 먹어요? 안 그러잖아. 그냥 먹어요. It was okay. 그러니까 베드로도 그 사실을 알았거든. 알잖아요. 내가 깨끗게 한 것을 네가 부정케 하라고 하지 말라고 하는 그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베드로, he knew better.
안디옥 교회를 혼자 왔어요. 혼자 와서 보니까 교인들이 예배 드리고 이렇게 한다면 자기들 앉아서 식탁에 앉아서 먹는데 맛있거든. 그러니까 자기도 그냥 아무 식탁이나 가가지고 막 먹은 거예요. I had no problem with it. 근데 하루는 막 즐겁게 그렇게 먹고 있는데 갑자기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는 아무개 장로, 아무개 권사, 아무개 집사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딱 봤는데 이게 갑자기 삐죽 쓰더니 큰일 났어. 그건 꼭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요, 내가 직장에 일하면서 담배 한 대 탁 꼬나 물고 있는데 그리고 너무 즐기고 있거든 지금. 점심 식사 후에 하는데 푹 하는데 저쪽에서 갑자기 목사님하고 권사님이 심방을 왔어. <laughs> 저도 다 두 번 겪었어요, 그거. 나는 봤는데 깜짝 놀라갖고 손에다 해갖고 주머니에다 넣고 있는데 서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기름 꼬박꼬박 올라오고. 아, 여러분 알잖아요. 예수 믿는 거하고 교회 생활하고 담배가 무슨 상관이.